우리는 주님을 한순간이라도 잊으면 안 됩니다. 가족들 생각을 한 번씩 하죠. 저는 이제 집사람이 건강이 안 좋으니까 하루에 몇 번씩 집사람 생각을 합니다. 또 자녀 생각들도 하죠. 그리고 자녀들 위해서 기도하죠. 그런데 그건 못지않게 잊어버리지 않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날 위해서 친히 친히 행하신 그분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돈을 주고 누구를 용역을 시키지도 않았습니다. 그분은 온 우주를 다 가지신 분입니다. 저 셋째 하늘부터 땅 아래에 있는 지옥까지가 전부 주님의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관할하십니다. 그런 그분이 남을 시킬 수도 있습니다. 남에게 위탁을 줄 수 있습니다. 남에게 용역을 맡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분께서 친히 행하셨습니다. 그분께서 친히 우리를 위해 죽어주셨습니다. 그분께서 친히 우리를 위하여 저주가 되어 주셨습니다. 존귀하시고 높고 무소불위하시고 만물의 주이시고 처음이신 분께서 정현수를 위해 죽어주셨습니다. 그분은 전지전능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조상 아담과 하와가 타락을 해서 하나님과 떠난 죄인이 되었을 때 우리를 내버리고 다시 창조하실 수도 있는 분이십니다. 그분이 친히 친히 몸소 나를 위해서 갈보리산 골고다 십자가의 고초를 겪으셨습니다. 벗겨진 몸으로 팬티도 차지 않은 완전히 벌겨벗긴 몸으로 온 사람의 웃음거리가 되어서 나무에 매달리셔서 옆구리가 찢기고 땀이 피가 되어서 땅에 흐르는 그런 고초를 나를 위해서 겪어주셨습니다. 그분이 3시에 운명하실 때 주님께서 내 영을 받으시옵소서 했을 때 예수 그리스도의 영은 셋째 하늘로 갔으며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몸은 빨랫줄같이 십자가에 매달려 있었습니다. 물론 3시에 주님이 운명하시니까 6시부터 유월절 안식일이 시작되니까 부랴부랴 그들이 예수님의 시체를 치웠지만 통상 3시간여 정도 예수님은 2시간이 넘는, 아니 아침 9시부터 시작하면은 5시간 넘게를 십자가에 빨랫줄로 매달리셨습니다. 그분의 혼은 또 지옥으로 가셨습니다. 우리를 대신하여서 땅속의 지옥에 가사 지옥에 있는 자들에게 승리를 선포하시고 낙원에 있는 자를 이끌고 셋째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이 일을 친히 하셨습니다. 그분께서 용역을 주지 않으셨습니다. 누구에게 위탁하지도 않으셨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24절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친히 나무에 달려 자신의 몸으로 우리의 죄들을 지셨으니 이것은 죄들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정현수가 살아서 의에 이르게 하려 하심이라.
그분께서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가, 저와 여러분이 고침을 받았습니다. 친히 나무에 달리셨다는 얘기예요. 디도서 2장 14절. 그분께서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으로부터, 모든 죄악으로부터 친히 우리를 구속하시고 우리를 정결하게 하사 십자가 보혈로 선한 행위에 열심을 내는 백성 곧 자신을 위한 특별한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십니다. 주님께서 몸소 십자가의 제물이 되신 것은, 친히 그분께서 매달리신 것은 우리를 정결케 하사 선한 행위에 우리가 열심을 내려 한다 하셨습니다. 그분께서 마태복음 28장 16절 볼 것 같으면 그분께서 친히 친히 말씀하신 대로 일어나셨으므로 여기 계시지 아니하니라 와서 주께서 누우셨던 것을 보라. 이자들에게 친히 말씀하신 대로 일어났단 말이에요. 예언대로 일어났단 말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사도행전 1장 2절에 그분께서 친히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님을 통해 명령을 주신 뒤에 들려, 다시 읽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님을 통해 명령들을 주신 뒤에 들려 올라가신 날까지 이를 기록한 것이 사도행전이다. 어떻게? 친히 택했단 말이에요, 사도들. 그분께서 친히. 로마서 6장 10절입니다. 그분께서는 죽는 것을 통해 친히 죄에 대하여 단 한 번 죽으셨으나 살아계심을 통해 친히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시나니. 친히 친히 한 번 죽으셨어요. 근데 왜 캐톨릭은 날마다 미사를 지내? 날마다 왜 예수님을 또 죽여?
로마서 8장 26절입니다. 친히 우리를 위해 중보하고 계십니다. 그분께서 셋째 하늘에서 다른 사람을 시키지 않고 친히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고 계시는 겁니다. 에베소서 2장 20절입니다. 그분께서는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습니다. 모퉁이 돌이 뭐예요? 연결하는 거예요. 연결. 가로세로를 연결하는 거예요. 집을 지으면, 건물을 지으면 연결하는 거예요. 모퉁이 돌이 돼서 여기와 여기를 연결하는 거예요. 또 여기와 연결하는 모퉁이 돌 있죠. 우리 한옥마을 특히 보면 중보, 예수님 하나님과 우리 사람을 당신의 예수 그리스도 보혈로 우리를 구속하사 모퉁이 돌이 되신 거예요. 지금 여러분 예수 믿는다고 하는 여러분들이 세상 사람들의 방식대로 살아가지 않으니 참으로 어려울 줄 압니다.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지난번에 창세기 하면서 그런 얘기 했던가요? 해와 달은 동에서 떠서 서로 넘어갑니다. 동에서 떠서 서로 넘어가요. 동쪽에서 떠서 서쪽으로. 그러나 지구는 반대로 돌아요. 지구는 반대로. 태양과 달과 반대로 돌아요. 우리 주님은 태양이십니다. 근데 세상은 주님과 반대로 돕니다. 우리가 달이라면 태양이신 예수님이 발하는 그 빛을 우리가 반사해서 밤을 비춘단 말이에요. 밤, 어둠을 비춘단 말이에요.
태양의 빛을 받아서 달이 되어서 밤의 어둠을 비추는데, 우리는 세상같이 돌아야겠어요? 세상은 서에서 동으로 돌아요. 하나님은 동에서 서로 돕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세상과 역행해야 하는 거예요. 세상과 반대로 돌아야 하는 거예요. 그런데 거짓 목자들은 잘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세상에서 가짜 복음이 난무하는 이 세상에 우리의 소망은 뭡니까? 우리는 날로 세상에서는 고아가 됩니다. 세상에서는 버림받은 자입니다. 우리는 친히 우리를 데리러 오실 주님을 기다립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4장 16절입니다. 강의를 지금 몇 강을 했더니 입이 막 힘드네요. 데살로니가 전서 4장 16절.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음성과 하나님의 나팔 소리와 함께 친히 하늘로부터 내려오시리니. 어디에? 공중까지 오셔요. 7년 환란 이전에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이 땅에 대환란, Great Tribulation이 7년간 있을 터인데 3년 반, 전반기 3년 반, 후반기 3년 반, 1260일, 1260일, 42달, 42달 해서 합해서 7년인데 이 환란이 오기 전에 주님께서 우리를 공중까지만 오셔요. 우리를 데리러 오십니다. 우리는 부활과 휴거를 맛봅니다. 예수님께서 공중에 오십니다. 이때까지 우리는 기다려야 합니다. 친히 주님께서 오신단 말이에요. 친히 데리러 오신단 말이에요. 친히. 남한테 용역 안 준다니까. 친히. 그리고 나서 7년 있다가 데살로니가 후서입니다. 2장 8절입니다. 그 뒤에 저 사악한 자가 드러나리니. 이때 적그리스도가 드러난단 말이에요. 주께서 자신의 입과 영으로 적그리스도를 소멸시키시고 친히 오실 때에 여기는 지상에 오십니다. 지상에, 이 땅으로 오십니다. 심판하러 오십니다. 이때는 우리를 구출하러 오십니다. 우리를 데리러 오십니다. 이때는 심판하러, 누구를? 믿지 않은 자를, 불신자를 심판하러 오신데 우리는 군대가 되어서 주님을 따라옵니다. 친히, 친히! 이때도 친히 오시고, 이때도 친히 오시고, 십자가도 친히 짊어지셨고, 부활도 친히 하셨고. 그런데 이만희는 뭐라고? 지가 예수님 대신해야 한다고? 사기꾼도 그런 사기꾼이었어. 어디 있어? 모든 것을 예수님께서 친히 하신단 말이에요. 친히 육체가 되어서 오셨어. 마리아의 몸을 빌어서 친히 십자가에 달리셨어. 친히 부활하셨어. 우리를 데리러 친히 오셔. 심판하러 친히 오셔. 이만희가 낄 자리가 어디가 있어? 계시록 11장 17절입니다. 요한계시록. 신천지가 잘한다면서 계시록을. 계시록 11장 17절 이르되 주 하나님 전능자여 지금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으며 앞으로도 오실 주께 친히 오셨고 친히 계셨고 우리가 감사를 드리면 주께서 친히 큰 권능을 취하시고 통치하셨기 때문입니다. 어디를? 천년 통치를 여기 오셔서 천년간 이루어지는 천년 통치를 누가 한다고? 주께서 친히 하신다고. 친히, 친히. 그분이 직접 성경에 나와 있잖아. 요한계시록 21장 3절. 내가 하늘에서 나는 큰 음성을 들으니 보라, 하나님의 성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고 그분께서 그들과 함께 거하시리라. 여기는 어디? 새 예루살렘 성. 주님이 거기 계신다고. 친히 계신다고. 친히.
과천이 새 예루살렘 성전이면 거기 주님 어디 계셔? 친히 계신다고. 친히. 주님은 키가 크대. 예수님 190이 된대 키가. 보면은 유대인인지 한국 사람인지 알잖아. 유대인으로 오셔. 어디 계셔? 증거장막 성전 다 찾아봐. 다 뒤져봐. 친히 오신다고 돼 있잖아. 친히. 어? 어디서 사기를 치냐고. 어디서 사기를 쳐요? 응? 제가 지금 수십 개, 250개 영상을 보내면서 수십 개, 거의 100개가 넘는 증거 자료를 제시할 거야. 재림 예수는 이만희가 아니다는 거, 보혜사는 이만희가 아니다는 거, 이기는 자는 이만희가 아니라는 거, 두 증인이 이만희가 아니라는 거. 신천지가 우리 매일 말씀 TV 사이트에 와서 정현수가 사기꾼이라는 거야. 내가 사기꾼이라는 거야. 내가 사기꾼이라고 달았대? 누가 사기꾼이야? 이만희가 사기꾼이에요? 정현수가 사기꾼이야? 응? 친히, 친히, 친히. 응? 할 말을 이렇게 할 말. 어느 정도 나는 신천지 사람들이 거기 머물러 있는 사람들이 어느 정도 이건 정말 말이 통하지 않은 사람이 말이 통하지 않은 사람. 사람으로 육체를 입고 친히 오셔서 하나님이 다른 사람이 온 게 아니야. 친히 오셔서 친히 십자가에 매달리시고 친히 부활하시고 우리를 친히 데리러 오시고 심판으로 친히 내려오셔서 통치를 천년간 친히 그분이 하시고 새 예루살렘 성에도 친히 그분이 거하시잖아. 재림에 다시 오시는 모습이 어떻게 한다고? 구름과 함께 내려온다는 말이야. 셋째 하늘에서 지금 저 셋째 하늘에 계셔. 거기서 이 땅에 오셔야 하니까 구름과 함께 내려온다는 말이야.
지가라고 할게. 지가 구름과 함께 오지 않았으니까 하늘에서 와야 할 거 아니야. 하늘에서 오지 않았으니까 하늘은 증거장막 성전이다. 구름과 함께 와야 하는데 구름은 영이다. 누가 사기꾼이야? 댓글 다신 분 누가 사기꾼이야? 이만희가 사기꾼이야? 여기 있는 정현수 목사가 사기꾼이야? 주님께서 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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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해놨잖아. 내가 대리로 용역을 줘서 다른 사람을 보내겠단 말이 한마디라도 있냐고. 그런데 주님께서 하지 않은 것은 하지 않으셨다고 돼 있어. 요한복음 4장 2절. 요한복음 4장 2절을 봅시다. 예수님께서 친히 침례를 주지 아니하고 그분의 제자들이 주었더라. 이렇게 돼 있잖아. 예수님께서 안 한 것은 안 했다고 됐잖아. 친히 안 한 것은 친히 안 했다고 됐잖아. 요한복음 4장 2절. 그분이 친히 하신 것은 친히 하셨다고 됐잖아. 그러면 예수님께서 친히 오시고 친히 심판을 오시고 왕왕으로 친히 오신다는 것이 거짓말이야? 딱 두 구절이면, 이 구절도 있지만 딱 두 구절이면 뭐 신천지 이만희가 사기꾼이라는 것이 저한테 사기꾼이라고 그러더라니까? 댓글에? 어? 사도행전 1장 11절에 어떻게 되어 있어요? 제가 여러분 다 이거 외워야 해요. 어떻게? 주님께서 올라가세요. 9절에 사도행전 1장 9절 이것을 말씀하신데 그분께서 그들이 보는 동안 들려 올라가시니, 예수님께서 공중에 들려 올라가시니 구름이 그분을 받아들여 그들이 보지 못한 구름 속으로 올라가셔버렸단 말이에요. 주님이 2000년 전에. 10절 그분께서 올라가실 때 그들이 사람들이 갈릴리 사람들이 똑바로 하늘을 바라보고 있는데 보라, 흰옷 입은 두 남자가 그들 곁에 서서, 이건 천사란 말이에요. 흰옷 입은 두 남자가. 또 그 천사들이 이르되, 그들이 이르되 너희 갈릴리 사람들아 너희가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바라보느냐. 멍하고 보는 거야. 예수님께서 올라가셨으니까 하늘을. 너희를 떠나 하늘로 올라가신 이 동일한 예수님께서 어떻게? In like manner as 이렇게 나왔어요. 영어 성경에. 그 방식 그대로 올라가신 그 방식 그대로 내놓는단 말이에요. manner as 영어 성경에.
너희가 그분께서 하늘로 들어가심을 본 그대로, 구름 사이로 올라가신 그대로 구름 사이에서 내려온단 말이에요. Manner as 영어 성경에. 근데 내려오시는 모습 한번 볼까요? 요한계시록 1장 7절. 내려오실 때 어떻게? 보라, 그분께서 구름들과 함께 오시느니라. 많은 구름 사이에서 내려와요. With cloud 영어. 모든 눈이 그분을 보겠고. 제가 몇 번 얘기했죠. 제가 지금 유튜브 영상이 제주도도 가고 강원도도 가고 그래요. 외국에서도 댓글을 달았더라고. 외국에서도 봐요. 교포가. 그러면 이까지 것이 지금 유튜브로 강의 하나 하는데 통계가 나와요. 유튜브로 통계가 하는 건. 하루에 한 400명, 500명이 제 걸 보더라고. 그냥 지난 영상들부터. 그래서 제가 의무를 가지고 하는 거예요. 의무를. 아, 그 400, 500명이 저 보니까 내가 그분들한테 유익을 드려야겠다. 오늘 지금 강의를 몇 개 했는데 지금 제가 몸이 조금 처져 있는 상태예요. 그래도 해야 해요. 왜? 제가 할 일이 잡을 가지고 있으니까 시간 나는 쪽쪽 내가 해놔야 한단 말이에요, 이걸. 그런데 어떻게? 모든 눈이 그분을 본단 말이에요. 방송사들이 찍어댈 것이고 이렇게 유튜브들이 찍을 거 아니에요. 공중에서 보니까. 그만 세상 사람들이 볼 거 아니에요. 그분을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누가? 유대인들이 찔렀잖아. 그들 조상들이. 땅의 모든 족속들이 그분으로 인하여 통곡하리니 참으로 그가 그리하리다. 참으로 그리하리다. 왜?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데 이제 저그들이 받을 재앙이 그게 뭐예요? 마태복음 25장 26장 뭐예요? 양과 염소를 가르잖아. 그때 양과 염소를 주님 오셔가지고 양과 염소가 지금 뭐 교회 안에서 양과 염소야? 양이 신천지고 염소가 뭐 개혁교회야? 눈빼기를 할까요? 눈빼기를 해 나오고 한번 내가 별로 가진 것 없거든요. 내가 싹싹 끌으면 내가 한 1,000만 원 걸어볼까? 1,000만 원? 신천지 누가 와서 이만희가 보혜사라는 거, 이기는 자라는 거, 신이나 이런 거 입증해봐. 입증해보라고. 내가 1,000만 원 줄게. 1억은 없어서 못 줘. 이건 공수표야. 아무리 내가 이길 망정 없는 돈을 준다고는 못하니까 찾아오라니까. 댓글만 그렇게 달지 말고 토론을 한번 하던가 전화로도 한번 하라니까. 속이는 자. 누구예요? 속이는 자? 이만희. 이만희가 그러는 게 아니라 마귀가 이만희를 통해서 속인단 말이에요. 지옥을 같이 가자고. 그들은 눈빼기 하자니까. 이만희와 이만희를 따르는 신천지 여러분 100% 지옥이야. 100% 지옥. 100% 지옥. 그러면 신천지에 나온 여러분들, 여러분의 가족 아직 안 나왔어? 100% 지옥이야. 구원자는 다른 이름을 준 적이 없어. 다른 사람한테 위탁한 적도 없어. 다른 사람한테 하청을 준 적도 없어. 친히 그분께서 다 하셨다고. 어떻게? 십자가, 고난, 부활, 공중에 우리를 데리고 오는 거, 주님께 심판하러 오시는 거, 천년 동안 통치하는 거, 새 예루살렘에서 우리와 영원히 사는 것을 친히 하신다고 하잖아. 친히! 누구에 하청 준다고 돼 있냐고. 누구에 용역 준다고 돼 있냐고. 말씀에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속이는 자 이만희에게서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맺습니다. 감사합니다.